쌍둥이는 닮았지만 인생은 다르다. 겉모습은 다르지만 인생은 하나였다. 이번 십 화 미지의 서울은 충격적인 전개와 감동적인 과거 서사가 맞물리며 역대급 몰입감을 선사했죠. 특히 엔딩에 벌어진 호수의 청력 문제는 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과연 미지와 미래, 그리고 로사와 상월의 이야기는 어떤 의미를 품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숨은 의미와 감정의 흐름을 함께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번 화는 미래의 강단 있는 변화를 보여주며 시작합니다. 박상영이 미래를 지방으로 좌천시키려는 시도를 하자 미래는 더 이상 참지 않고 정면 대응을 택합니다. 이때 등장한 미지는 그야말로 개싸움을 선보이며 박상영을 압도하고 결국 미래는 박상영을 성추행과 명예훼손으로 고소하게 되죠. 드디어 속이 뻥 뚫리는 사이다 전개에 많은 시청자들이 박수를 보냈습니다. 한편 미래를 찾아온 세진, 미래를 친구들에게 동업자라 소개하며 미래가 가진 역량을 인정해줍니다. 그리고 미래에게 미국행을 제안하죠. 지금까지 자신의 삶을 포기하며 살아왔던 미래에게 비로소 자신이 원하는 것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온 순간입니다. 그 선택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는 아직 미지수지만 분명 미래에겐 큰 전환점이 될 거라는 건 분명하죠. 이번 십 화의 중심은 로사 할머니와 상월의 과거 이야기입니다. 충구가 보낸 기사로 인해 친구 인생을 훔친 여자라는 악의적인 프레임이 씌워지고 할머니는 검찰 조사 위기까지 맞게 됩니다. 그러나 그 와중에도 검찰 편지조차 읽지 못하는 할머니의 모습은 안타깝기 그지없었죠. 결국 믿을 수 있는 건 미지와 호수뿐이었던 김로사는 오랜 시간 숨겨왔던 진실을 털어놓습니다. 사실 김로사가 아닌 상월이었고 죽기 직전 진짜 로사의 유언과 공증 덕분에 법적 문제도 정리되었죠. 여기서 중요한 건 상월과 로사의 관계가 미지와 미래의 관계와 정반대라는 점입니다. 쌍둥이지만 전혀 다른 삶을 사는 미지와 미래, 반면 로사와 상월은 서로 다른 사람이지만 하나의 인생을 공유했습니다. 좋은 것은 로사가, 나쁜 것은 상월이 짊어진 삶. 겉으론 번듯한 로사가 주인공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 뒤에서 상월은 평생을 가명으로 외로움 속에 살았던 거죠. 이들의 관계는 마치 미래의 화려한 직장 뒤편, 미지가 겪는 현실처럼 깊은 그림자를 드리웁니다. 미래는 사회적으로 성공한 듯 보이지만 미지는 하루하루를 버티는 존재로 치부되죠. 하지만 이 대비는 단순한 설정이 아니라 사회가 정한 이름과 역할이 개인에게 어떤 그림자를 남기는지를 보여줍니다. 누군가의 이름 뒤에 숨겨진 고통. 그게 어쩌면 미지와 상월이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일지도 모릅니다. 미지와 상월은 서울에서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미지는 하루 벌어 하루 사는 삶을 살았고 상월 역시 닭내장탕 장사 외에는 아무것도 하지 못했던 삶이었죠. 하지만 이들이 선택하고 사랑하고 살아온 모든 순간은 결코 초라하지 않았습니다. 서울이라는 낯선 도시는 이 두 여자가 다시 자기 이름을 되찾는 공간이었습니다. 상월은 수십 년 동안 숨겨왔던 과거를 꺼내고 미지는 미래의 그림자 역할에서 벗어나 자기만의 삶을 마주하기 시작했죠. 작가는 이 둘의 서사를 통해 비록 음지였더라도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온 인생은 빛난다는 메시지를 담담하지만 뭉클하게 전하고자 한 것 아닐까요? 같은 공간, 다른 세대의 여자들이 결국엔 스스로의 이름을 되찾아가는 여정. 그건 어쩌면 미지의 서울이 전하고자 하는 가장 깊은 감정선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렇게 감동적인 분위기 속 케이크를 사러 간 호수에게 충격적인 일이 벌어집니다. 갑자기 귀가 들리지 않기 시작한 거죠. 이전에도 이 친구를 만났을 때 귀를 잡고 고통스러워했던 호수. 이번엔 아예 전화를 받을 때 오른쪽 귀가 먹먹해지면서 급격히 청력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 심지어 걸려온 전화 수신자는 반지라는 이름. 반지라면 혹시 미지에게 청혼하려던 타이밍이었을까요? 만약 그렇다면 그런 기쁜 소식을 받으려는 순간 비극이 더욱 극대화되어 보이게 하고 있습니다. 호수는 결국 미지에게 진실을 말하지 못하고 자기만의 세계에 들어가 침묵을 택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시청자 입장에서는 애가 타죠. 심지어 미래랑 미지 할머니 상태도 안 좋아지는 흐름이 발생할 것 같고 이로 인해 오키와 할머니의 화해가 되면서 시청자들을 눈물바다에 빠뜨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진짜 나로 살 수 없는 사람들의 이야기. 하지만 그 속에서도 사랑하고 꿈꾸고 견디는 사람들의 이야기. 미지의 서울 십 화는 그래서 더 감동적이었습니다. 여러분은 로사와 상월, 미지와 미래의 삶 중 어떤 삶에 더 공감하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감사합니다.